안녕하세요. 우리 화물운전자님들의 졸음운전을 쫓아줄 물리치료사 이상훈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교통사고 원인 1위가 뭔지 아시나요? 바로 졸음운전인데요. 운행시간이 길어지면 피로가 쌓여 속도 감각이 둔화되거나 긴장감이 풀려 졸음이 쏟아지게 됩니다. 특히 우리 화물운전자님들은 장시간 운행이 많아 졸음운전 사고에 노출이 많이 되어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지금부터 제가 졸음을 어떻게 쫓아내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졸음을 깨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단 차를 세우고 스트레칭 동작을 하는 거지만, 급하게 졸음이 막 쏟아지는 경우에 속성으로 졸음을 쫓아낼 수 있는 방법 몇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가장 알려진 방법이지만 가장 효과가 좋은 차 안을 환기 상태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졸음이라는 것이 결국은 이산화탄소의 포화 상태로 인해 신체가 나른해지는 현상이므로 잠이 쏟아지면 보조석 자리 창문과 운전석 뒷자리 창문을 열어주시면 가장 빨리 환기가 되면서 운전자는 바람의 직접적인 영향을 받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신체 중에 가장 예민한 근육 중에 하나인 흉쇄유돌근을 자극하는 겁니다. 여기 이 흉쇄유돌근은 고개를 우리가 이렇게 숙이거나 아니면 좌우로 돌릴 때 사용하는 근육인데, 장시간 운전 시 근육에 경직이 올 수 있고 그로 인해 이제 눈이 피로하거나 두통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은 운전자분들이 왼쪽 사이드 미러를 볼 때는 눈만 돌리지만 오른쪽 사이드 미러를 볼 때는 고개를 직접 돌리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운전자분들은 이 왼쪽 흉쇄유돌근이 두꺼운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이 근육을 수시로 자극해주면 졸음과 두통 그리고 눈의 피로를 덜어줄 수 있습니다. 특히나 예민한 근육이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만 자극을 해주셔도 효과는 아주 좋습니다. 휴게소에서 잠시 정차 후에 이러한 것들을 해주신다면 장거리 운전할 때 피로를 푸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졸음을 쫓아내줄 스트레칭 어떤 동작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장시간 운전을 하다 보면 목, 허리, 다리 등의 피로가 쉽게 쌓이게 되는데요. 먼저 차 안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보겠습니다. 동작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턱 당기기 스트레칭입니다. 보통 운전 시 고개를 앞으로 이렇게 내밀거나 턱을 드는 경우가 있는데 이 동작에 반대되는 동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운전석에 똑바로 앉은 상태에서 턱을 최대한 목 뒤로 당기는데, 이때 주의할 점은 고개를 숙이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손바닥을 이용해 눈을 지그시 눌러 눈에 직접적인 자극을 줍니다. 이 상태로 5초간 유지하겠습니다. 두 번째, 척추 스트레칭입니다. 몸을 바르게 세우고 양손은 의자 왼쪽을 잡고 골반은 고정한 상태로 상체만 왼쪽으로 돌려줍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엉덩이가 뜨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5초간 유지하고 동작이 끝나면 반대 방향도 마찬가지로 스트레칭 해줍니다. 세 번째, 다리 스트레칭입니다. 양손을 깍지를 낀 상태에서 한쪽 무릎을 잡고 가슴 쪽으로 쭉 당겨줍니다. 이 동작을 할 때 특히 복근에 힘을 주고 당겨주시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5초간 유지하겠습니다. 다음은 차 밖에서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해보겠습니다. 시원한 바람을 맞으며 스트레칭을 하면 졸음을 쫓는데 효과는 2배가 되겠죠? 첫 번째, 골반 운동입니다. 똑바로 선 상태에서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린 다음 팔을 양쪽 골반에 올리고 자연스럽게 왼쪽 방향 5회, 오른쪽 방향 5회 골반을 돌려줍니다. 이때 다리 안쪽에 자극이 올 정도로 회전을 크게 할수록 좋습니다. 두 번째, 덩킹 킥 운동입니다. 덩킹 킥의 특징은 운전하는 자세의 반대 동작이기 때문에 운전자들에게는 가장 필요한 동작일 수 있습니다. 주변의 벽이나 고정된 사물을 잡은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들고 90도 구부린 다음 발바닥이 하늘을 향하게 뒤로 올려줍니다. 이 동작은 15회에서 20회 정도 교대로 반복하겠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허리까지 자극이 가지 않도록 너무 높이 올리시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라운딩 숄더 운동입니다. 똑바로 선 상태에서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린 다음 팔을 뒤쪽으로 하고 깍지를 낀 다음 어깨의 견갑골이 이렇게 모아지는 모양으로 그 반동을 이용해서 팔을 쭉 뻗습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팔이 위로 올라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팔을 위로 올리는 동작은 어깨에 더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졸음운전 방지 스트레칭을 배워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유익한 시간이 되셨나요? 장시간 운전으로 고생하시는 우리 화물 운전자님들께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운전 중 잠이 쏟아진다면 반드시 휴게소나 화물 라운지에서 휴식 및 오늘 배운 스트레칭을 꼭 하셔야 된다는 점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모두 안전운전 하세요.